출제되었던 39번 문제입니다. 자, 사업 아이디어, 보완재의 특성을 이용한 어떤 제휴 상품에 대한 글이에요. 자, 글의 소재가 complementary 상품이에요. Good. 자, 요거 단어 외우자. complementary가 뭐라고? 서로 보충, 보완해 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A complementary good is product. 자, 보완재라고 하는 것은 complementary good, 이 보완 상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품인데 product is often consumed. 종종 어떻게 되어지는 상품? 소비가 되어지는 상품입니다. Alongside another product. 또 다른 상품과 함께 종종, 수동태 중요해요. 어떻게 소비가 되어지는 상품을 뭐라고 한다? 보완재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요거는 동사 나왔으니 무슨 격? 당연히 주격. 누가 선행사? 얘가 선행사. 단수 동사 수일치 기억하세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popcorn is a complementary good to a movie까지 하면 팝콘은 뭐에 대한 보완재입니까? 영화에 대한 보완재 상품이에요. 반면에 a travel pillow, 여행 베개는요. A complementary 상품이에요. 보완재죠. 무엇을 위한? 오랜 비행기 여행을 위한 long plane journey를 위한 보완재 상품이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쉬워. 자, 예를 들어서 팝콘 그리고 비행기 베개 이해가 돼요. 자, when the popularity on one product increase, 여기까지 뭐 했을 때? 한 상품의 무엇이 인기가 increase 증가했을 때 the sales of its complementary good, 그것의 보완 상품의 판매도 어떻게 될까? 판매는 또한 증가합니다. 당연하겠죠. Decrease 아니야. 하나의 상품이 인기가 있게 해서 증가가 되면 보완 상품의 판매도 증가가 됩니다. By producing goods that complement other products. 자, by ing는 무슨 뜻이지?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생산함으로써. 무엇을? 상품을 생산해요. 보완하는 상품. 얘가 동사야. 다른 상품을 보완하는 상품들을 생산함으로써 그것은 are already popular. 이미 인기가 있거나 또는 어떻게 될 거야? Be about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be about to be popular 하면 뭐야? 이제 곧 인기가 있을 그러한 다른 상품들을 보완하는 상품을 생산함으로써, 이해되죠?
너는 can sure, 보장할 수 있습니다. A steady stream of demand for your product. 무엇을 위한? 너의 상품을 위한, 이것에 대한 꾸준한 수요의 흐름을 보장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이해됐지? 얘가 이제 곧 인기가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미 인기가 있어. 뭐 BTS 티셔츠라든지 뭐 BTS 뭐라든지 이런 식으로. 자, 아무튼 다른 상품을 보완하려고 어떤 상품을 생산을 할 건데 그 상품이 이미 인기가 있다면 꾸준한 흐름을 너는 보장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어법 하나 중요한 거는 요거 선행사 수일치 잘 한번 봐보자. 여기서 얘가 또 선행사죠. 주격이니까 얘가 선행사 수일치의 별표 a가 아니라 이렇게 s가 쓰여서 복수로 선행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요. 여기가 s가 쓰여서 선행사 수일치 잘 봐두면 되겠어. 자, number 5. Some projects enjoy perfect complementary status. 그랬어. 몇몇의 상품들은 즐기고 있습니다. 완벽한 불완전한 게 아니야. 즐기니까 플러스죠. 그러니까 아주 완벽한 보완의 상태를 즐기고 있습니다. 즉, 무슨 소리야? They, 요 몇몇의 상품들은 have to be consumed. 소비가 되어야만 합니다. Together. 함께 소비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보완적인 어떠한 위치를 즐기고 있겠죠. 꼭 같이 소비가 돼야 돼. Such as 뭐처럼 램프 그리고 light bulb, 램프나 전구처럼 꼭 같이 소비가 되기 때문에 완벽한 보완의 위치를 즐기고 있다. 근데 여기 좀 봐보자. TUE 하면은요, 터어세라고 해서 어떤 상태 이렇게 외우고 조각상은 statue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빨 빠진 조각상 tu 뒤에 e가 나오는 게 조각상이니까 헷갈리지 말고 어휘도 좀 기억해 놓자. 자, 어떤 것을 완벽하게 이렇게 즐긴다 그랬어. 그러나 하고 역접이 나온 게 문장 삽입이었다라면 여기를 봐야겠죠. 예시가 다시 나왔어. 여기에 완전한 보완재에 대한 예시라면 이 뒤에도요. 완전한 보완재와 같은 예시가 나와야 돼. 뭐와 같은 이런 전구와 light bulb 같은 램프. 그런데 해보자. 비록 motorist, 운전자들은요. may seems required to be purchase gasoline 그랬어.
보일지도 몰라요. 요구 수동태야. 받는 것처럼 보일지도 몰라. 뭐 하라고? 구매하라고. 그지? 능동태. 가솔린 구매하라고 요구를 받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뭐 하기 위해서? To run their car. 그들의 자동차를 운영하기 위해 가솔린, 내가 자동차가 두 개는 보완 제품이죠. 이런 식으로 요구를 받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바꿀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Electric car, 전기카로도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얘네는 완벽한 보완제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Perfect한 게 아니야. 소비자가 돌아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건너뛰기에는 지문에 단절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요거 6번 원래 삽입 문제 정답이었고 옆에 단어 잠깐 보면 lock into라는 건 잠겨져 있는 거죠. 어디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dependent는 의존하다라는 뜻이야. 앵커는 이렇게 뉴스 앵커들 가만히 앉아서 한번 딱 자기네가 앵커 자리를 꿰차면 안 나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닻을 내린, 정박하고 있는, 움직이지 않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삽입은 6번이고 해보자. 그러나 그랬어. Do not assume that. 추정하지 마. 상품이 is perfectly complementary. 완벽하게, 이거는 부사야. 완벽하게 보완적이라고 추정하지 마세요. 가정하지 마세요. 왜? 뭐이기 때문에 고객들은 may not be completely locked into the product. 뭐뭐일지도 몰라. 고정되지 않을지도 몰라. 무엇에? 상품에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완벽하게, 요것도 부사, be동사 플러스 locked가 뭐야? 자, locked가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는 부사 자리다. 자, 고객은 어떻게? 완벽하게 locked into the product. 그 제품에 고정되어 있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추측을 했어. 자, 요거 만약에 빈칸이 나온다 그러면 잘 기억을 한번 해보자. 고객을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고정이 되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요게 만약에 빈칸 추론으로 출제 예상을 한번 해본다고 하면 may not be completely fixed to the product야. 어떻게 되지 않을지도 몰라. 요거 똑같아. 않을지도 몰라. 이게 be동사니까 요거 형용사 요거야. 완벽하게는 들어가는 거고요. 고정해 있지 않을지도 몰라. fixed 상품에. 그리고 뭐야? dependent. 완전히 의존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고객들은 의존 안 하게 될 수도 있어. 고객들은 anchored to the product. 그 제품에 딱 정박하고 닻을 내리고 고정하고 있는 게 아닐지도 몰라. 그래서 여기서는 locked를 바꿔서 요 형용사를 잘 기억해서 빈칸 변형도 대비를 해주기 바래요. 예를 들어주고 있죠. 이렇게 고객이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지 않은 예는 뭐예요? 자동차 운전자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그들의 차를 운영하기 위해서 뭐를 구매한다고 보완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자동차에 구매하면 가솔린을 소비할 거야. 그러나 걔네들은 바꿀 수도 있잖아. 전기차로. 그러면 이제 가솔린 사요, 안 사요? 안 사잖아. 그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not all 해서 부분 부정입니다. Not all products are perfectly complementary. 완벽하게 보완하는 것은 아니다 그랬어. 자, 보완재는 제품의 인기와 비례하여 그것의 판매량도 어떻게? 당연히 증가하겠죠. 자, 어떤 제품이 같이 읽어. 완벽하게 보완적이라고 가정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어려운 건 없었고 요거 정도 빈칸 잘 기억을 하시고 흐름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